<laughs> 이게 바로 수업부터 들어가라는데요.
지금 전화를 거시면 그 노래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laughs> 이거 오늘 처음 오신 분이 계셔서 자랑 아닌 자랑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 한 번도 이거 제가 안 보여드렸죠? 바로 수업부터 들어간 거 기억 안 나세요? 오늘 처음 오신 분이 계셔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 자랑은 아닌데 지금도 그렇고 오지랖 넓게 남을 위해서 사는 걸 무지 좋아해서요. 그때 이때 20살, 한 20, 한 3, 4살 정도 때부터 그때 당시에는 이정호 법무장관님이 계셨고 강용석 법무장관이 계셔서 이제 주위에 이제 가수 선후배 분들이 이제 뭐랄까 이렇게 추천을 한다 그러나요? 그래서 이제 미추 임명장을 받으면서 그때부터 뭔가 포가 껴서 이제 봉사일을 같이 하게 됐던 케이스고, 이렇게 방송을 같이 하면서 이제 지금까지 이어지는 거는 청소년 선도 보호관찰 이제 청소년 지킴이 역할을 같이 하고 있고, 중간에 이제 아미티비 프로 콘서트 방송 한번 나갔던 부분이 있었고, 뭔가 지금은 이게 좀 끊어졌던 상황인데 신천 릴레이 주인공을 이렇게 뽑는 케이스가 뭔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 어느 이제 그 몸을 못 가누는 그 젊은 청년을 서울역에서 신년도에 그 어느 뭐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이는 신년 모임을 가는데 가고 싶다고 이제 새벽 저기 카페 모임에 썼는데 거기 도와주는 사람이 필요해서 제가 한번 도와드리겠다고 갔어요. 오지랖 넓게. 막상 가니까 몸을 못 가누는 사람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문자로 그때 이제 1G, 2G라서 그냥 흑백으로 문자만 주고받던 시절에 내 말은 다 알아듣는데 상대방 말이 언어라고 뇌성마비니까 내가 못 알아듣잖아요. 본인이 문자로 막 보내요. 나는 언니 말 알아듣는데 언니 제 말 못 알아듣죠? 문자로 우리 얘기 나눠 해서 문자로 주고받았던 내용. 제가 그때 당시 주머니 딸랑 5,000원밖에 없어서 택시 타고 모실 수 있는 상황이 못 돼가지고 전철을 이용하는 과정. 그게 VJ 아마추어 시민 기자를 통해서 몰래카메라에 찍혔던 계기가 방송에 한번 출연이 됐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오늘 처음 이 말씀 드리죠, 선생님. 못 들으셨죠? <laughs> 처음 오신 분 덕분에 제가 예.
네, 저도 처음 들었어요.
그래서 신천 릴레이 주인공에 이 금이 굉장한데 우리 집에 또 누가 오신다. <laughs> 11번째 황금 배지가 이게 10냥짜리 하나 받았어요. 10냥짜리 금을 받아서 아마 인터넷 검색하면 나올지도 모르겠는데 이게 그냥 프로필 쪽으로 넣으라고 누가 착 붙이길래 넣었었던 부분이에요. 거기까지 제가 프로필 들어갔고요. 이제 본문적으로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쉬는 시간에 노래 들으시는 시간 되면 들려드릴게요. 모두 모바일 홈페이지 웹 제작에 있어서 모두 검색을 네이버에서 모두도 검색하면 되지만 대부분의 크롬에 최적화라 크롬에서 모두 검색창에 모두를 검색을 해서 클릭을 하면 요렇게 떠요. 자세히 보시면 바로가기 모두에서 영어 모두점이 나오고 크게 모두는 그 밑에 W가 들어간 모두점 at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를 클릭해도 여기를 클릭해도 열려요. 똑같습니다. 그 내용을 여기 이제 포더스케이프를 통해서 이제 강의 교환을 짜는데, 그때 강의 교환 강의 때 이 말씀 한번 드렸었죠, 선생님?
2시 뻔했나? 네. 모두 모바일 홈페이지 웹 제작 꾸미기 실습 과정에 있어서 모두를 검색하는 과정을 첫 페이지에 넣어봤어요.
슬라이드 쉐어 네.
이거를 슬라이드 쉐어에 내 노트북에 띄워도 되고, 지지난주에 유영 선생님 이거 못 봐가지고 여기서 이게 저한테 다 쓰면서 했던 거 기억나시죠?
정혜련.
오늘 좀 시원스럽게 한번 보세요.
여기가 잘 안 열리는데.
그래가지고 박 선생님이 한번 좀 봐주시면 안 될까?
아니 지금 이제 파주 내가 영어가 좀 짧아가지고
이거 보고 이따 봐드릴게요. <laughs> 자, 모두를 딱 열면요.
지도 그렇습니다.
모두 아까 한글로 모두 쓰고 검색창을 딱
내가 영어 아니면 내가 다 해.
아니, 슬라이드 쉐어 넷 정, 혜련, 알, 아, 여기서 되네.
누르면 이 창이 열려요. 이 창이 열려서 제가 이 창이 열린 부분에서 요 네 개의 대부분 안 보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그냥 많이 먼저 넘어가더라고요.
I,
그러면 이 네 개의 이미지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 장씩 제가 캡처 떠서 보여드린 부분을 보여드릴 거고, 홈페이지 관리를 눌러서 들어가는 부분 설명을 보여드리는데, 요 둘러보기 시작하기, 활용하기, 공지 안내, 이벤트 캠페인은 평상시에 폰에서도 열리니까 시간 날 때 지하철로 이동하면서든 내가 편한 시간에 짜투리 시간을 그냥 노리지 마시고, 내가 정말 피곤해서 그냥 말뚝장 자는 거 아니면 그 시간을 짜투리 시간을 통해서 이걸 다 열어서 한 번씩 훑어보세요.
Y, 여기서 I, 여기서 잘못했어. Y가 하나 빠졌어. 하나가 빠졌어요, 글씨가.
그게 공부돼요.
되는 거야.
제가 그래서 연구하면서 여기까지 걸어왔는데 한 번씩 다 눌러서 들어보시고, 눌러보는 거는 제가 생략을 할게요.
잠깐만요. 글씨가 하나 빠졌어. 또 아니야.
여기에서 다음 장 두 번째 칸이, 지금 이 두 번째가 꼭 이 캡처는 아니에요. 두 번째 칸이 지금은 다른 모습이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은 자주 가는 동네 식당이지만 여기에 다른 무슨 책방이 나올 수도 있고, 뭐 하다못해 여기 뭐 창조경제 혁신센터가 나올 수도 있고 뭐가 나올 수도 있겠죠.
정혜련
다른 식당이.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한 모바일 버전으로 이렇게 나온다. 이게 버튼인데요. 오시는 길 나오고 뭐 예약하기 나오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모바일을 만든다는 걸 보여주면서 예제로 이게 보여주는 내용이에요. 보여주는 내용은 제가 두 번째 캡처 띈 거고요. 세 번째 이제 열어보면 이제 이따가 쉽게 따라하는 다양한 템플릿으로 가실 건데 이건 무시하고 갈 수도 있어요. 구성 요소로 가도 되니까 이런 기본 다양한 틀은 하나씩 와꾸 틀을 줘요. 여기에 처음에 메인부터 시작을 해서 마지막 오시는 길까지 만드는 과정 이렇게 한번 다 같이 봅니다. 아까 제가 여기에 모두 골뱅이에 모바일 홈페이지 유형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그거 뭐냐면 여기에 저는 에코맘의 친환경 마을 또는 정혜련의 소셜 큐레이터 아니면 뭐라 그러죠? 소셜 큐레이터 정혜련, 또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그때 스토리 채널 뭐 만드셨죠?
뭐 공주만인데 괜찮아요. 공주만이. 그러면 이 골뱅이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누군가가 공주라는 단어 두 글자만 써도 원게 딱 바로 뜰 수 있을 거예요. 이게 모바일 홈페이지 현장에 들어가는 게 이게 정말 중요해요. 네이버 검색창에 모두로 들어가는 모두 홈페이지 들어가는 부분이나 골뱅이라는 것이 이게 화면에 보여준 거예요. 네이버 검색도 무료로 한 번에 할 수 있는 검색 엔진 등록을 할 때 내가 모든 최적화된 등록을 다 집어넣어두면 바로 5일 정도의 검수 기간을 두지만 하루만 해도 검수가 되거든요. 다 제대로 내가 다 첫 장부터 끝장까지 제대로 다 메꿔서 주소랑 모든 걸 다 메꿔놓으면 여기 이제 다 검수가 끝나는 과정이고요.
모델은 맞춰주세요. 그래갖고 뭐가 한자가 틀린 것 같아요. 칠인가
요게 지금 네 번째 거까지 다 넘어왔잖아요.
그 숫자만 숫자도 하고 적어드릴게요.
넘어왔으면 아까 이거 제가 한 번씩 다 눌러보시라고 말씀드렸고 요것도 언제 한번 들어가서 보세요. 그리고 이제 로그인하는 과정에서 로그인을 바로 들어가도 되고요. 홈페이지 관리로 바로 들어가도 되는데 아마 이 흐름에 따라 좀 다를 수도 있는데 이 창이 나오기도 하고 다른 창이 나오기도 할 거예요.
잘 있는데.
이 창이 나올 때는 반드시 그냥 홈페이지 관리 클릭하면 다음에 이게 또 나와요.
이거 적었으니까
그때 딱 보세요.
해고 안 되고
어떤 형태의 이런 알리기 위해서 모바일 홈페이지 뭐 만들기라든가 알리기 위해서 나오는 거니까 이런 부분은 보시하시고 넘어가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여기 아까 그 홈페이지 관리가 여기로 넘어왔어요. 홈페이지 관리. 한 번도 안 만든 사람은 이게 아무것도 없이 빈 공란일 거고 이것만 있을 거예요. 홈페이지 추가하기 이것만 나올 거예요. 이거를 클릭해서 열어서 만들면 무언가 하나에 만든 게 생기고 만든 게 여기 순서대로 영어부터 이제 순서대로 가나다 순으로 나오는데 순서대로 나올 거예요. 제가 만든 것도 있고 다른 분 거를 공동 이제 관리를 해드리는 차원에서 공동 홈페이지가 같이 있어요. 그럼 기존 사업자들은 20개까지 만들 수가 있고요. 이거를 한 개의 홈페이지지만 채널이라고 하는데 홍보를 할 수 있는 홍보수단으로 쓸 수 있는 채널이니까 한 개의 채널이라 사업자 있는 사람은 20개, 사업자 없는 사람은 10개까지 채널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 이 홈페이지 개념의 채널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사업자 없는 분들은 10개까지 가능해요. 아까 처음에 홈페이지 여기 추가하기 있었죠, 녹색. 그거를 클릭하면 요 창이 떠요. 요 창이 뜨면 확인하고 클릭을 눌러주시는 거예요. 이따 자세히 보시면 처음 만들 때 요 창이 뜰 때 헷갈리지 않으실 거예요. 그러면 요 템플릿 과정에 단순 템플릿이 딱 나와요. 기존에 몇 장. 여기에서 지금 6장이지만 나는 그냥 4장만 쓸래요. 2장은 지워버리면 되고 난 더 쓰고 싶어요. 복사해서 하거나 아니면 여기 구성 요소 추가, 여기에 대한 부분을 추가를 해서 10장도 되고 15장도 되고 아니면 7, 8장 되고 더 만들 수가 있어요. 폰에서 계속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인 거니까. 그렇게 해서 모바일 홈페이지 밑에 클릭해서 이제 만들어 보기 들어가는 거죠. 그랬을 때 정말 중요한 게 이거예요. 잠깐만요.
아까 골뱅이로 들어가는 게 중요하다고 그랬죠? 에코메 친환경 마을 홈페이지 명인데 에코메 친환경 마을과 홈페이지 명이 검색, 네이버 검색 노출이 되는 것의 가장 키포인트고요. 그것이 정보관리로 들어갑니다. 정보관리에서 저 부분이 완벽하게 들어가야 처음 만들었을 때는 여기에 날짜만 나와요. 몇 년도 몇 월 며칠. 입력함과 동시에 에코메 친환경 마을이 이 자리에 뜹니다. 홈페이지명이 이 자리에 떠요. 그리고 URL 주소를 만들면 URL 주소도 이 자리에 뜨고요. 네. 정보관리 보여드린 부분이고 앞에 보시면 여기.